제34회 전국 봉황대기 야구대회 오늘 성남서고등학교와 마산용마고등학교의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해설에는 KBS 해설위원 이용철 씨입니다. 자, 마산용마고등학교 선발 투수는 조정훈. 네, 네,
팀의 에이스거든요. 아, 신체 조건이 상당히 좋네요.
네,
네. 자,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나가 있는 상황에서 3번 타자의 지금 스트레이트 볼넷이란 말이에요.
네. 자, 김승진 툭 된 거. 자, 1루 쪽 1루수가 잡아서 포수에게, 투수에게 토스아웃 시킵니다.
자, 지금은 재치 있는 이제 번트가 될 뻔했는데, 그렇지만 4번 타자에게 번트를 시킨다는 건 조금 의외죠.
네. 네. 자, 박진형 선수 1학년 선수인데요. 투볼 노싱에서 3구 맞겠습니다. 용마고등학교 투수는 조정훈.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3루와 2루에 있습니다. 타석에는 5번 타자 박진형. 볼카운트 1-3에서 몸쪽 볼입니다.
아, 볼이에요.
자, 베이스 온 볼스로 1루까지 나갑니다. 주자 만루가 됩니다. 자, 김동현 1학년생입니다. 자, 조정훈 투수 2-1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 위기를 잘 막아내는 조정훈 투수죠.
그렇죠.
2번 타자 3루수 정훈, 3번 타자 1루수 오정복. 자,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 2번 타자 정훈.
3루시면은 오광수 씨가 수고를 해주시겠네요.
네.
역시 헛스윙이에요.
자, 낫아웃 상태죠.
낫아웃 상태고요.
자, 1루에서 아웃 시킵니다. 자, 마산 용마고등학교 1회 말 공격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3번 타자 오정복. 원볼 노싱에서 제2구 쳤습니다. 높이 뜬 볼 내야 플라이. 자, 유격수 2루수가 잡아냅니다. 2루수 플라이 아웃 당하는 오정복. 3자 범퇴로 물러난 마산 용마고등학교의 1회 말 공격이었습니다. 마산 용마고등학교의 2회 말 공격에 들어가겠습니다. 4번 타자 박헌도 나왔습니다. 볼카운트 1스트라이크 1볼에서 3구 맞습니다. 3구 쳤습니다. 높이 뜬 볼. 자, 중견수 쪽. 중견수가 뒤로 펜스 근처에서 잡아냅니다.
아, 상당히 멀리 갔어요.
중견수 플라이 아웃 당하는 박헌도 원아웃 됐습니다. 자, 5번 타자 박종선 나옵니다. 원아웃에 주자 없이 박종선 초구 맞습니다. 초구 쳤습니다. 높이 뜬 볼. 자, 좌측에 3루수가 파울 지역에서 잡아냅니다.
아, 잘 잡았네요.
비교적 투수들이 잘 던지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서드 땅볼. 서드 잡아서 자, 1루에 길게 아, 공 빠뜨렸습니다.
아, 실책이에요.
아, 잡는가 했더니 공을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자, 3루 쪽에 조금 빠른 공이었어요.
그렇죠. 튀어 올라오는 걸 잘 잡았고
그러나 잘 잡았습니다. 네, 원 스텝으로 길게 던졌는데요.
다소 짧았는데 이 정도 공은 1루수가 잡아줬어야 되는데.
아, 약간 짧았네. 그렇죠.
네.
자, 투아웃의 주자 1루 상황. 7번 타자 김병준입니다. 초구 맞겠습니다. 초구 쳤습니다. 투수 컷. 자, 1루에 던져서 아웃. 점수 내지 못하는 마산 용마고등학교 2회 말 공격이었습니다. 자, 성남서고등학교의 3회 초 공격 1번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웅 선수 나왔습니다. 쳤습니다. 자, 투수 이 글러브를 댔는데요. 글러브를 맞고 글러브가 벗겨졌어요.
지금은 조정훈 선수의 키가 어떻게 보면 안타를 하나 막아낸 거예요.
네. <laughs> 네. 다시 보면 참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완전히 안타거든요.
그렇죠. 저 워낙 센 타구였기 때문에 또 글러브가 벗겨졌죠.
네. 또 다음 동작이 빠르게 전환이 됐고요.
네. 자, 원아웃의 주자 없이 볼 카운트는 2-3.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자, 투아웃 됐습니다. 자, 타석에 김민혁 들어섭니다. 자, 성남서고등학교의 김민혁 쳤습니다. 자, 유격수가 전력 질주 1루에서 잘 처리합니다.
아, 좋은 수비예요.
자, 원아웃의 주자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좋은 찬스 맞고 있는 마산 용마고등학교 3회 말 공격. 자, 1차전에서 2득점을 했고요. 2루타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정훈. 자, 크게 헛치고 맙니다. 스윙.
자, 지금 이재문 감독이 가장 믿음을 갖고 있는 타자가 바로 이 정훈 선수거든요.
네.
타이밍이 늦고 있단 말이에요.
제대로 맞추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자, 볼카운트 2-1. 2번 타자 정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당합니다.
자, 이 첫 번째 찬스를 놓치네요.
네. 자, 투아웃 됐습니다. 이제 타석에는 오정복 선수 나왔습니다. 3학년에 재학 중인 오정복. 이제 감독이 오정복 선수 3번, 4번 박헌도 선수를 기대한다고 했는데요. 과연 기대에 부응을 할지. 쳤습니다. 중견수 쪽! 중견수 뒤로 뒤로! 중견수! 그러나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아, 잡았네요.
네. 넘어지면서 잡았는데요. 예, 잡고 넘어졌죠.
그렇죠.
아, 떨어뜨리질 않았습니다.
지금 제대로 맞았는데요.
네.
자, 이게 키가 넘어가지 않나 생각이 됐었는데.
네. 자, 파인 플레이였습니다. 점수 내지 못하는 마산 용마고등학교 3회 말 공격이었습니다. 자, 원아웃의 주자 없이 타석에 5번 타자 박진형 선수 나옵니다. 1학년에 재학 중인 박진형. 오늘 첫 번째 타석에서 볼넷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세컨 땅볼, 세컨 잡아서 1루에 아웃. 세컨 땅볼 아웃 당하면서 투아웃 됩니다.
자, 대체적으로 용마고의 내야진이 상당히 견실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투아웃의 주자 없이 김동현 선수, 1학년 선수 쳤습니다. 자, 중견수 쪽 유격수가 잡아냅니다. 유격수와 중견수 사이. 자, 3자 범퇴로 물러나는 성남서고등학교 4회 초 공격이었습니다.
조정훈 선수는 어떻게 해서든지 윤상준 선수하고 승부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자, 찬스 맞고 있는 성남서고등학교 5회 초 공격입니다. 투아웃의 주자 2루와 1루 윤상준 2-3. 자, 헛스윙 1루에 던져서 아웃. 잔루는 2루와 1루였습니다. 점수 내지 못하는 성남서고등학교 5회 초 공격이었습니다. 타석의 이강준 원아웃의 주자 2루에 있습니다. 이제 주자가 많이 모아졌을 때 어떻게 게임을 운영을 할 것인지. 자, 높이 뜬 볼 파울 지역에서 1루수가 박진형이 잡아냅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자, 1번 타자 이창섭 볼카운트 2-1에서 자, 주자 2루에 있습니다. 자, 중견수 쪽 높이 떴습니다. 중견수 플라이. 자, 이천웅 선수가 잘 잡아냅니다. 잔루는 2루였습니다. 자, 행운이 뒤따릅니다. 원아웃의 주자 1루가 됐습니다. 5번 타자 박진형 2-2에서 5구 맞습니다.
대체적으로 조정훈 선수는 우인구 승부가 거의 없거든요.
자, 몸쪽 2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자, 이번에 스타트도 좋았고요. 공이 높았어요. 또 김승진은 2루까지 갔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박헌도 포수는 아무튼 한 개의 도루를 잡아내긴 했지만은 기분이 썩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네, 그렇죠.
지금 세 개째 허용하고 있거든요. 네.
박진형. 자, 볼 카운트 2-3. 볼 높았습니다. 볼넷.
자, 이거 조정훈 선수가 흔들리는데요. 자, 아무튼 이 조정훈 선수는 2학년 말부터 투수로 전향이 됐거든요.
네.
포수에서. 근데도 뭐 투구폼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아주 좋아요.
자, 스윙.
삼진이에요.
네, 스트라이크 아웃 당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정정우 1학년 선수입니다. 1-1 쳤습니다. 좌측에 좌익수 플라이. 김병준이 잘 잡아냅니다. 좌익수 플라이 아웃 당합니다. 잔루는 2루와 1루였습니다.
박종선 선수가 안타 하나를 때려준다면은 두 점이 들어올 수 있는 찬스 아닙니까?
그렇죠. 자, 볼 카운트 1-3.
지금 모습으로 봐서는 타자한테 맡기는 그런 상황이에요.
5번 타자 박종선입니다. 성남서고등학교 투수는 김혁. 1-3. 자, 안타입니다. 중견수한테 안타. 자, 서드 주자 홈인, 2루 주자까지 홈으로 홈인. 2득점. 자, 2대 0이 됩니다.
자, 승부 좋네요.
2대 0. 네. 자, 6번 타자 문홍룡 나옵니다. 2학년에 재학 중인 문홍룡.
좌측에 잘 맞았습니다. 좌익수, 좌익선상 안에 떨어집니다. 자, 3루까지 타자 주자는 2루까지 3루와 2루가 됩니다.
아, 용마고 무섭네요. 또 조정훈 선수의 어떤 구위를 생각한다면은 2점 이상은 좀 힘들다고 생각이 되는데.
네, 찬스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 2루와 1루입니다. 2루와 3루입니다. 자, 번트 됐어, 스퀴즈 됐습니다.
아, 스퀴즈네요.
그러나 들어왔습니다.
아, 잡질 못했어요.
홈인.
잡질 못했어요.
이번에 바운드가 크게 되면서 캐차가 너무 주자를 또 의식을 했어요.
그렇죠. 자, 실책으로 기록이 되는데
3대 0이 됩니다. 3대 0. 마산 용마의 6회 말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라운드 볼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스윙.
아, 삼진이죠?
삼진 됐군요. 삼진 아웃. 자, 이강준 선수 나옵니다. 타석의 이강준. 오늘 2타수 1안타. 이강준 초구 맞습니다. 초구 우측에 자, 우익수가 잡아낼 수 있습니다. 윤상준이 처리했습니다. 잔루는 3루와 1루였습니다.
대체적으로 지금 성남서구의 좌타자들이 활약을 제대로 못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자, 투아웃의 주자 1루. 타석에는 윤상준. 좌측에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아, 잘 쳤어요.
좌익수 앞에 안타. 자, 1루 주자는 3루까지. 자, 더듬거리면서 홈으로 홈에서 접전 홈. 여유있게 홈인.
자,
자, 한 점 만회하는 성남서고등학교 7회 초 공격.
그렇죠.
2루 주자는 윤상준, 타석에는 김민혁. 자, 1루수 쪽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터치 아웃. 자, 잔루는 2루였습니다. 그러나 성남서고등학교는 7회 초에 한 점을 만회하면서 3대 1로 따라갑니다. 이제 마산 용마고등학교의 7회 말 공격에 들어가겠습니다.
김혁 선수가 물러나고요. 아, 이천웅 선수군요.
네.
이천웅 선수인데요. 역시 좌완 투수고요. 178에 78km.
네. 자, 중견수 쪽, 중견수 플라이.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자, 성남서구도 좋은 제목감들이 많네요.
네.
네, 이천웅 선수 중견수를 맡은 선수 1학년 학생, 지금 마운드에 있는 학생이죠.
네.
자, 신민철 선수 포수도 1학년이고요. 또 박진형 1루수도 1학년, 2루수를 보고 있는 정정우 선수도 1학년이거든요.
어유. 네.
아, 몸이 맞았죠?
자, 정훈 선수 1루까지 나가 있고 3번 타자 오정복 들어섭니다. 3학년에 재학 중인 오정복. 투수는 이천웅. 성남서고의 두 번째 투수입니다. 자, 잘 맞았습니다.
아, 커요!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가를 듯.
아, 넘어갔어요!
아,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오정복의 투런 홈런이 나왔습니다.
아, 큰 타구 나왔네요.
자, 이 나무 배트로 홈런을 내기가 힘들 텐데요.
그렇죠.
워낙 잘 맞았어요.
워낙에 네, 오정복 선수 힘이 있는 선수고요.
네.
네, 지금은 한복판에 좌완 투수의 공 마음껏 노리고 들어갔거든요.
네. 자, 5대1이 됩니다.
뭐 마음 놓고 후려쳤네요.
노아웃의 주자 1루가 됐습니다. 이제 박진형 선수도 네 번째 타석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훈 투수의 볼을 많이 눈에 익혔을 거예요.
그렇죠. 더군다나 볼넷을 두 개를 얻지 않았습니까? 아, 지금 또 세 개째 볼넷이에요.
아, 볼넷이 나옵니다. 베이스 on balls로 주자 2루와 1루가 됩니다. 자, 조정훈 투수 마산 용마고등학교 선발 투수로 나와서 아직까지는 잘 던지고 있습니다. 몸쪽 볼이었습니다. 주자 만루가 됩니다. 만루. 컨트롤이 잘 안 되고 있는 조정훈 투수입니다. 자, 노아웃의 주자 만루. 자, 성남서고등학교는 여기서 대량 점수를 뽑아낼 생각을 갖고 있을 텐데요.
아, 잘 잡아냈네요.
아, 스트라이크 당합니다. 자, 결국 조정훈 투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자, 원아웃의 주자 만루. 이 용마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이제 제일 좋은 게 더블 플레이죠.
그렇죠.
네, 성남서고등학교는 점수를 내야 될 때 잘 맞았어요.
아, 가요!
우측에 잘 맞았습니다. 우익수 뒤로 뒤로 넘어갈 듯 넘어갔습니다.
아, 넘어갔어요!
만루 홈런.
대단하네요!
동점 만루 홈런이 나옵니다. 동점 만루 홈런. 야, 이 참 극적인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그렇죠. 신민철 선수 1학년 학생이거든요.
네,
정말 예상할 수 없었던.
좋은 찬스 맞고 있는 용마고등학교의 9회 말 공격. 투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에 있습니다. 자, 타석의 문홍룡.
아, 들어왔어요.
스트라이크! 잔루는 2루와 1루입니다. 점수 내지 못하는 마산 용마고등학교 9회 말 공격이었습니다. 5대5 동점인 가운데 연장전에 돌입하겠습니다. 저희 1텔레비전에서는 오늘 여기서 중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